안녕하세요 여러분, 소금입니다. 제가 아까는 남자친구 있는 곳이었어가지고 말을 못했는데요. 저는 집이니까 편하게 말하면서 할게요. 먼저 vroid로 색깔을 되게 이쁘게 입히는 법을 알아내가지고 이거보다 좀 연하게 할 순 없어요. 뭔가 별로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coughs> 우선 앞머리에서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색감이 그 막 그라데이션 많았었, 많았었잖아요. 그걸 없앴거든요. 제 방식대로. 여기서 좀 더 밝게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근데 <clears throat> 뭔가 이 색감이 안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 컬러 바꿔주기 하고 머리 모양 다 마-, 만든 거거든요. <coughs> 근데 앞머리 요게 좀 힘들더라고요. 튀어나온 게. 그래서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원래는 vroid 단점이 이렇게 긴 머리를 해놓으면 일로 안 넘어가고 옆으로 머리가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얼굴 따라서. 그래서 좀 짧게 만들어가지고 대충 따라했어요. 이거 그라데이션도 넣었는데 <clears throat> 색감 조정해봅시다. 이거는 선이고 뭔가 여기서 좀 밝게 하고 싶어. 음, 색깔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색깔 맞추는 게. 그쵸? <clears throat> 대략 이 정도인 것 같은데 <coughs> 색깔을 더 밝게 낼 수 없을까? 너무 연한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머리 색깔을 좀 예쁘게 냈습니다. 여기 머리카락 뭉친 거는 이거 표현한 건데 다른 머리도 만들어줄 거예요. 일단 제가 최대한 수정해서 해볼게요. 눈하고 눈썹은 대충 만들었거든요. 여기는 비슷할 거예요, 최대한. <clears throat> 근데 좀 더 수정해 줄 거예요. 머리랑 얼굴 완성하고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귀엽겠다, 그쵸? 잔소리를 듣고 왔습니다. 돈 많은 남자를 만나래요. 현실적인 충고지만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린 수박이 있는데요. 이거 요즘 갈아서 빙수 만드는 게 유행이라면서요. 근데 저는 빙수로 만들지 않고 좀 녹여다가 맛있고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만들면서. 다른 머리 만들려고 <clears throat> 보시면은 대칭 써서 그렇고 그냥 지우면 되거든요. 뒷머리 삐친 거 무시하고 <clears throat> 플래시 끄고, 플래시가 아니라 플래시 끄고, 요 머리 팔십이 번인가? 이 덩어리진 부분 지우고 팔십일, 팔십사, <coughs> 삼십 번인가 여기 여기 지우고 대칭을 써가지고 괜히 팔십사 번 지우고 여기도 구십 번 지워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clears throat> 지우고 그리고 여기 뒷머리 삐쳐져 있죠? 이것도 <coughs> 원래대로 만들고 이렇게 단발머리, 그러니까 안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여기 요 머리에 요 안에 지금 다운 머리가 들어간 거거든요. 한 땀 한 땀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밑에 짧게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길이가 좀 부족하단 말이에요. 머리카락 하나 지금 날아다니는 거 뭐야? 이거 지우자. 얌새를 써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지우고 <coughs> 나머지 잔머리 얇게 좀 만들어줄게요. 그려가지고. 이쁘, 벌써부터 좀 이쁘지 않나요? 만들긴 했는데요. 옆에서 보면 비슷한데 앞에서 보면 하나도 안 똑같거든요. 뭔가 입체적인 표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못하는 거겠죠? 아무래도 실력 부족인 것 같습니다. 힘들게 만들긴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봤을 때 괜찮은데 이렇게 보면 별로란 말이에요. 뭐 이렇게 그냥 만족해야 되나? <laughs> 옆에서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대로 놔두고 뒷머리 다 싹 다 밀었거든요. 이거 다시 그려줄게요. 이렇게 헤어라인 그려가지고 그림으로 그려야겠어.
단발로 그립시다. 대머리. 머리에서 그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중으로 그릴까요? 너무 머리카락이 하나밖에 없어서. 위에서 또 이중으로 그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이 하나만 나 있는 건 아니니까 모발이 좀 더 풍성해 보이기 위해서 뒷면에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머리를 좀 더 넣어줄게요. 이 머리가 이중이 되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머리도 좀 더 풍성하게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단발머리에 여기 위에도 풍성하게 옆머리까지 완벽하죠? 머리 색깔 맞추고 스타일 바꾸고 하면 끝이에요. 귀엽게 잘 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너무 좁아서 여기를 넓혀줬고요. 길이를 이제 좀 줄일 거예요. 여기도 옆으로 이런 식으로 오더라고요. 다운 머리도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에 분홍색 넣는 게 좀 힘들었어요. 약간 울퉁불퉁해 보이지만 직접 그려서 그래도 안에 분홍색을 드디어 넣었습니다. 좀 경계선 이게 보이죠? 이런 거는 요걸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옮겼는데 진짜 힘들었고요. 보시면 옆에 머리도 자연스럽잖아요. 이거 넣는 것도 힘들었어. 이제 복사 붙여넣기 여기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아니다. 이거를 분홍색인가 지금 여기가? 아, 여기 잡혔네. 옆머리에서 여기랑 여기 붙잡고 복사 옆으로 돌리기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편해. 여기서 복사 돌리기 이런 식으로. 그럼 좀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훨씬 낫죠? 잔머리 같은 게 생겨야 분홍색이 좀 더 뜨문뜨문 보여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뒤에도 지금 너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별론데 음, 머리카락 뒤로 가고 안으로 집어넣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여기도 자연스럽게 만들면 돼요. 말이 쉽지 사실 힘듭니다. 색감도 최대한 맞췄거든요. 이제 눈 수정하고 여기 머리 조금 어색하지만 어쩔 수 없어. 더 이상 손대면 망가져. 이거 힘들어서 시간 네다섯 시간 잡아먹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하고 비슷하게 만들고 눈 위치랑 눈 크기, 눈썹 다 신경 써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빰 어때요? 많이 닮았나요? 얼굴은 완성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보시면은 어, 이 아이는 지금 눈이 가려져가지고 부분이 안 보여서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부자연스러워서 저희는 놔뒀고, 여기 지금 미간이 넓잖아요. 근데 얘 얼굴 이렇게 길게 늘리고 여기도 이렇게 멀게 하면은 비슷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게 솔직히 이렇게 하는 게 더 이쁘긴 하거든요. 얼굴이, 일반적인 얼굴이. 두 개 다 시도해봐야겠다. 일단 얼굴을 옆으로 늘리고 미간은 늘려보고요. 이상하면 그냥 이 상태로 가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눈이 있는 게 이쁘네요. 처음에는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넓어지, 그러니까 미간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바로 얼굴 옆에 있으려면 좁아야 되거든요. 여기가 여기 사이가 좁아야 되거든요. 근데 음, 좁아지면 여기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이니까 아, 짜증난다. 따로 설정을 못하니까 이게 vroid의 한계인가 이제 생각해보니까 얼굴을 늘리고 미간을 늘리면 비슷하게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시도해볼게요. 그리고 머리 장식도 추가하고 옷도 추가하고 하겠습니다. 근데 미간이 너무 넓어져서 이상하고요. 얼굴 옆으로 살짝 늘렸고 목도 줄이고 바디 스-, 그 가슴 사이즈 줄이고 어, 여기 어, 골반 줄이고 해서, 그리고 여기도 팔도 좀 늘리고 그리고 발 사이즈 좀 작게 만들어가지고 진짜 비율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때요? 좀 괜찮나요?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좀 만족스럽거든요, 저는. 그리고 이제 헤어 장식 만들고 옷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좀 힘들었다. 아이고. 그리고 머리카락을 만들어서 리본을 표현할 거고 여긴 지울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솟아난 리본을 만들면 카락으로 완성했고 여긴 지웠습니다. 이제 흰색으로 만들어줘야겠죠? 추가를 하시고 흰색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요거 대충 눌러서 이렇게 흰색으로 만들고 섀도우 컬러 들어가서 여기도 들어가가지고 빛 명암을 좀 없애줄게요. 요걸 지우고 그다음에 여기도 그냥 하얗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메인 컬러도 하얗게 바꿔줍니다. 어때요? 무광인데 뭔가 캐릭터 이디 같은 느낌 확 나죠? 여기서 이제 좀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좀 주자면은 얇게 해가지고, 아이고 안 보여. 너무 얇, 너무 얇은가 보다. 그래서 이렇게 검정선을, 아이고, 아이고 잘못 그었다. 검정선을 이렇게, 이거, 이거 안 대칭 안 했는데 그리고 싶다. 안 되나 봐 잘. 음. 그냥 넣지 말까요? 시도해봤는데 안 될 것 같아. 일단 여기까지. 기억, 그래도 비슷하게 만들었어. vroid 한개로도 비슷하게 만들 수 있다. 이제 옷을 만듭시다. 머리카락을 장식을 완성을 했으니까. 뒷모습에, 뒤에도 이걸 할까? 여기 비, 지금 정수리가 비는데, 정수리 비는 부분은 앞머리 잡고 여기서 그리기 이런 식으로. 왜 안 그려져? 음, 자꾸 어, 안 되네. 뒷머리인가? 뒷머리에서 잡고 어, 그려진다. 안 보여지. 이 분홍색 머리 있는 부분을 아, 지금 밑으로 넣어서 그렇구나. 그러면은 손잡이처럼 이렇게 커서로 붙잡고 안으로 집어넣어 줄게요. 이런 분홍 부분은 여기거든요. 안으로 살짝 집어넣으면 들어가죠. 됐죠? 여기, 여기도 분홍색 보이는데 여기도 앞으로 이렇게 끌어와 줍니다. 아, 너무 많이 올라왔다. 여기는 이걸로 잡고 끌어줍니다. 이렇게. 됐어. 정수리도 꽉 채웠죠? 그리고 앞에서 보고 뒤에서 보고 옆에서 봐도 아로나인가 이름이? 이런 느낌으로 갑시다. 정수리까지 보완했고요. 여기도 좀 굵게 만들까? 근데 보면은 아로나도 보면은 진한 느낌이 없던데 일단 일러스트 봐도 조금 진하니까 좀 더 진하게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포인트로. 일단 이렇게만 해도 내 머리 너무 굵어도 별로던데 모르겠어요. 일단 옷, 옷부터 만들게요. 그러면 나중에 보완하면 되니까. 그쵸? 여러분, 작업하다 날아가서 다시 해야 돼요. 몸 조정에 리본까지 다시 달아줘야 되는데 머리는 저장이 안 됐을 것 같아서 다시 해야 될 것 같고요. 몸도 다시 해야 되잖아요. 일단 옷부터 만들고 해도 되니까 뭐 옷 만들고 머리 만들고 어, 몸매 조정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일단 저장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날아갔을 것 같아. 꺼져가지고. 이건가? 어, 있다 있다. 다행히 있다. 역시 파일 남아있는 게 최고야. 몸매 조정하고 옷, 바, 옷 바꾸면 되니까 이거 따로 저장해놓고 음, 머리 스타일 리본도 따로 저장을 해놓을게요. 일단은 불러와야겠죠? 불러와줘라. 하나하나 그리고 있는데 음, 뭔가 검은 선이 있는 게 나을까 없는 게 나을까 고민 중이에요. 일단 칠은 해볼게요. 힘들게 만들었어요. 겉에 선도 넣어보고요. 보시면은 뒤로 가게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선이 있어요. 만화처럼. 이런 식으로 그렸다가 좀 유치하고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했고, 여기 안쪽에도 선을 좀 지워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인데 한번 해볼게요. 그 안에 동그라미가 좀 덜 티가 나긴 하는데 이거 명암으로 넣으면 명암도 이상하더라고. 조금만 지워볼게요. 정성으로 파란 선 다시 넣고 티 안 나지만 뒤에도 선을 넣었어요. 테두리하고. 그래서 보시면은 아, 졸려 벌써. 세 시야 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에이, 아바타만 만들고 해도 두 시간 넘게 걸렸네, 그쵸? 머리카락만 해서 한 다섯, 다섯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이 아바타 만드는데. 따라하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닙니다. 일단 이렇게 만들었고요. 좀 많이 이쁘죠? 치마 만들고 리본까지 달면 완벽합니다. 그리고 몸 수정 좀 하고요. 얼굴 늘리고 옆으로 좀 늘리고 목도 좀 줄이고. 아예 렉 먹었어. 명암 넣는 게 좀 지저분해서 힘들었습니다. 귀여워. 내가 쓰고 싶을 정도로 귀여워. 하지만 저작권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럴 수 없겠죠? 괜찮나? 내가 만들어서? 몰라. 전 사실 이런 거에 잘 몰라가지고 그냥 이쁘게 만들려고 포트폴리오에 쓰려고 사실 만든 거라 그 목적이라서 사실 좀 아쉬워도 어쩔 수 없지만 만족스럽습니다. 어쨌든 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리본 달고 치마 달게요. 만들게요. 아, 다는 게 아니라 만들게요. 완성입니다. 음, 일단은 리본이랑 이런 거 금방 그렸고 치마 주름도 좀 많이 테니스 스커트처럼 다닥다닥 되어 있는 거 없애줬어요. 제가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몸매 보정만 하면 끝이거든요. 표정만 바꾸고. 대충 완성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귀여운 거는 캐릭터가 자체가 귀여우니까 예상이 좀 되시죠? 아, 피곤해. 벌써 피곤하다. 이 젠장을. 그리고 이거는 편집된 이미지고 이렇게 금손 인정? 아, 좀 힘들었어요. 좀 비슷한가요? 눈썹이랑 이런 것도 좀 더 다듬고 몸매 조정하고 그다음에 표정 바꾸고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봐요. 됐다. 귀여워. 좀 바꿨고요. 목도 좀 줄였고 보시면 눈썹을 지금 두께가 두껍잖아요? 원래 이렇게 얇았단 말이에요. 뒤로 가기 누르면 이렇게 얇았는데 포인트가 두꺼운 눈썹인 것 같더라고요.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서 좀 살리려고 이렇게 굵게 만들었습니다. 괜찮죠? 비교했을 때 너무 과한가 싶은데 얇은 게 또 포인트가 되는 느낌도 있지만 그리고 이게 좀 잘 보이고 더 이쁜 느낌이 나잖아요. 전 두꺼운 걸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포인트 확 살려, 살려서. <clears throat> 신발은 자세히 못 봤고요. 운동화인 것 같더라고요. 하얀색. 그래서 그냥 흰색 운동화 기본으로 맞췄고 목장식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진짜 만들었는데 쉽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또 어려웠어요. 머리카락보다 물론 오래 걸리지 않았지만 뒤에 여기를 깎아냈습니다. 자연스럽게. 옷이 너무 꽉 막혀 있는 느낌이라 옷 자체의 디테일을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게 완벽한 것 같아도 확대를 하잖아요. 확대를 하면은 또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지금 눈을 찌르는, 눈 안에 들어갔죠. 피부 안으로. 여기 머리카락이. 또 빼내줄 거고요. 밖으로.
그리고 여기도 조금 들어가게 놔두고, 상관없이, 저건 상관없긴 한데, 여기 보시면 분홍색도 좀 보이잖아요. 자세히 안 보이, 이렇게 하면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하면 약간 분홍빛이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메꿔주겠습니다. 꼼꼼하게 만들고 싶어서 보시면 두피 부분에 분홍색 없앴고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 안쪽에 무광으로 만들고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빛이 보이죠. 그라데이션 살짝 넣었고 여기는 확실히 하이라이트가 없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은 꺼서 없애버렸고 명암만 만들었어요. 꼼꼼하게 잘 만들어서 좀 이쁘지 않나요? 완성한 것 같아요. 이것도 완벽하고, 음, 저장하고 포즈 잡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표정도 바꿔야 된다. 참. 표정부터 이제 만들게요. 맞습니다. 뭐가 달라졌느냐 보시면 여기 앞머리가 부자연스럽거든요. 여기서 저장 파일 보고 수정을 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쁘게 정확히 잘 바뀌었죠? 그리고 저장도 했고 포즈, 제가 표정도 바꾸고 포즈도 바꾸고, 아니 포즈래, 표정도 다 바꿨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카메, 아, 왜 이래. 화면에 캐릭터를 띄우고 자세를 잡아줍니다. 기본 포즈로 잡아주고요. 확대해서 전체샷을 봐줍니다. 이렇게 진짜 얘 이름이 아로나였나? 같지 않나요? 제가 잘, 잘 모르는 사실, 아, 왜 이렇게 말이 더듬어. <laughs> 사실 잘 모르는 캐릭터인데 만드는데 쭉 진단 뺐지만 꽤 잘, 자연스럽고 좀 뿌듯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웃는 표정, 슬픈 표정, 화난 표정, 입술이 잘 안 보이지만 있어. 가까이서 보면 있어요. 가까이서 좀 보여드려야겠다. 화난, 다시 버추얼 테스트, 그 뭐지? Facial test 그, 그런 느낌으로 웃는 표정, 슬픈 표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슬픈 표정, 화난 표정. 근데 입술 내가 바꾸면 돼요. 나중에 좀 마음에 안 들면. 놀란 표정, 그 다음에 행복한 표정. 웃는 표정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입술이 좀 다르거든요. 이것도 눈을 바꿔주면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완성된 거라서 딱히 안 바꿨는데 나중에 바꿔줄게요. 멀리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귀엽죠? 동작도 시켜볼게요. 여기 옷 주름도 사실 다 제가 넣고 명암도 넣은, 직접 넣은 거라 좀 힘들었어요. 근데 뭔가 램, 람이나 에밀리아라고 해야 되나? 그 캐릭터 느낌이에요, 앞머리가. 아닌가? 제가 사실 애니를 잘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어쨌든 자연스러운 동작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뿅! 채널을 안 보여드려갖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vroid 허브에다가 들어가면 더 자세하게 나오니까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등록해가지고. 귀엽죠? 잘 만든 것 같아, 내가 봐도. 표정이랑 행복한 표정이랑 똑같았잖아요. 그래서 바꿨어요. 이게 웃는 표정으로 수정을 했고, 해피는 요걸로. 입 벌리는 게 더 해피 같아서 이 상태로 다시 바꿔주고, 사진 찍고 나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른 표정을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포트폴리오용이라서 이게 다른 표정도 필요하거든요. 어차피 필요하기 때문에. 아, 이 상태로 저장하면 안 된다. 무표정인 상태로 저장해야지. 죄송해요. 보셨던 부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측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빨리 지나갔다. 잠시만요. 측면, 정면, 이거는 아니고 여기 요거 정면 멀리서 뒷모습, 측면, 측면 다 찍은 거, 정면, 슬픔, 뭐 화남, 기쁨, 놀람, 이거 원본 사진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게 포트폴리오용이기 때문에 음, 일단 비공개로 해놨고 뭐 공유하거나 상업적 용도로 쓰지 않을 거예요. 물론 유튜브에 올라가면 수익을 제가 받긴 하겠지만 그런 수익이 아니고 버튜버 활동을 해가지고 뭐 돈을 번다든지 이렇진 않습니다. 저는. 음. 제 자료용으로 만든 거고요. 일단은 업로드를 했으니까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완성이 됐고요. 이거는 완, 크면 완료했던 작품이에요. 눌러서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서 자료는 닫고 이렇게 아바타가 이제 걸어 나올 겁니다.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보세요랄 뻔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카메라, 아이고, 여기 내려가서 <coughs> 렉 먹어. 데이터 편집해가지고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정면, 그리고 전체 샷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확대도 물론 되고요. 아바타 이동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옷을 조금 허접하게 만들긴 했지만 어쨌든 마음에 들게 생각보다 좋게 잘 만들었어요. vroid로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는 게 더 고화질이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게 조절하기가 좀 힘들고 고퀄리티 같은 경우는 vroid 직접 보는 게 더 고퀄리티가 더 보이긴 합니다. 여기서 보는 것보다는 <coughs> 사진 찍기 전에 이 상태로 보는 게 훨씬 고퀄리티로 잘 나옵니다. 이 사진 찍기를 누르면은 vroid 허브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뜹니다. 찍잖아요. 만약에 이 상태로 이렇게 찍으면 이런 상태로 이런 식으로 나와요. vroid 허브 이런 식으로. 사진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